한왕의 진평왈.
한왕의 진평왈.
천하 분분하니.
천하 분분하니.
하시지 정오와.
하시지 정오와.
진평왈.
진평왈.
항왕 골경지신엔.
항왕 골격.
골경.
골경.
예, 골경지신에.
지신에.
아부 종림에.
아부 종림에.
종림이에요?
종림에.
종림에.
종리?
리.
종림에.
이거 이별할 리자.
아, 종림에.
종림에. 매 어두울 매자.
아,
용저 주운지소.
용저 주운지소.
불과 수인이라.
불과 수인이라.
대왕 성능.
대왕 성능.
출연 수만 근금이면.
여기는 대왕 성능
출연 추수.
연수.
연수.
연수 만근금.
만병금. 만금병?
만근금.
만근금.
무로 행 반간하여.
행 반간하여.
간 기 군신하여.
간 기 군신하여.
이의 기심이면.
이의 기심이면.
항왕의인이.
항왕 위인이.
의기신 참하여.
의기신
참하여.
참하여.
필 내 상주리니.
필내 상주리니.
한인.
한인.
거병이 공지하면.
거병이 공지하면.
파초가 피르리라.
파초가 피리라.
한왕왈.
한왕왈.
선타하고.
선타하고.
내출 황금 4만근.
내출 황금 4만근.
여평자하여.
여평자하여.
소위까지 해야 되겠네. 여평자 소위하여.
여평자 소위하여.
불문기 출입이라.
불문기 출입이라.
평다이 금으로.
평다이 금으로.
종 반간어 초하여.
종 반간어 초하여.
선언 허대.
선언
허대.
커대.
종림의 등은
종림의 등은
종림의 등은
의 항왕장하여
위 항왕장하여
공다이라.
공다이라.
연이나
연이나
종부득
종부득
렬지이 왕하니.
열지왕하니.
열지? 열지?
예.
열지 열지.
렬.
열.
예.
열지 이왕하니.
욕 여한 우일하여.
요역한 위일하여.
요
이멸 항시
이멸
이멸 항시
분 왕 기지라 하다.
분왕기지라 하다.
항우과 불신
항우 과 불신
종림의 등 하다.
종림의 등 하다.
종림의 등하다.
왕이 진평에게 묻기를 천하가 분분해. 이게 분자는 실사번에 나눌 분자인데 우리가 분란을 일으키다, 어지럽다, 엉키다 그런 거예요. 지금 천하가 참 어지러워. 우리가 분분해. 그 의견이 막 서로 다르게 막 의견이 나오면 그 우리가 의견을 분분하다고 하거든요. 그거예요. 지금 천하가 아주 뒤엉켜 있는 상태야. 그러니 하시의 정오, 어느 때나 되어야 이것이 딱 바르게 일정한 정리가 될 수 있겠는가, 이게 안정될 수 있겠는가, 결정될 수 있겠는가, 그런 말이에요. 그러자 진평이 딱 말하기를, 이 진평이라는 녀석은 아주 이 술수를 부리는데 굉장히 능한 그런 녀석이에요. 예를 들면 자기 형수를 개가시킨다든가 말하자면 이런 그런 것을 아주 일삼은 그 당대의 어떤 풍속과는 상당히 다른 그 이질적인 그런 그 여러 가지 꾀를 많이 낸 녀석이죠. 지금 여기서도 꾀를 냈는데, 항왕의 골경지신으로는, 골경이라는 것은 뼈골자거든요. 그래서 이 골경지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주 강직하게 자기가 다치는 것을 아랑곳하지 않고 바르게 말하는 사람을 말해요. 골경지신은. 그러니까 한 나라가 제대로 이루어지려고 하면 이런 골경지신들이 있어야 돼요. 얼굴을 붉힐 만한 말도 탁탁 할 수 있는, 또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군주야만 큰 군주가 돼요. 아까 나왔던 아니죠. 하여튼 이 당태종 같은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 말하자면 그런 신하들을 그랬어요. 그래서 당태종은 비역은 그 우징이라는 신하가 딱 그렇게 이 사직서를 내요. 그 이제 몸이 안 좋다고 사직서를 내니까 이 당태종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경은 그 금광에 대해서 그 얘기를 못 들어보지를 않았는가? 그 처음에 금맥이라고 하는 것은 보면 그건 뭐 그렇게 우리가 보배롭게 생각이 들질 않아. 근데 그것이 뛰어난 장인을 만나면 완전히 쓸모있는 도구로 바뀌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때부터 그것을 보배롭게 여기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나를 만약에 금으로 비유한다면 경은 아주 빼어난 장인에 해당돼. 그래가지고 나를 잘 단련시켜가지고 쓸만한 그런 보배로운 그런 군주로 나를 만들어주는 건데, 그대가 아프다고, 그대가 지금 그렇게 아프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꼭 다 죽을 만큼 그런 것은 아니잖아. 그런데 지금 그대의 편의만을 생각해가지고 사직하려고 하는가 해가지고 사직서를 물려요. 굉장히 의징은 강직한 신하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당나라 정관의 치라고 하거든요. 당태종의 시기를 아주 태평성대를 이룬 중국의 몇 안 되는 그런 것을 이룬 데는 바로 의징 같은 신하가 있다. 지금 골경지신이 바로 그런 거예요. 아주 이 뼈다구까지 파고들게끔 아프게 그렇게 말을 하는 그런 그 항왕의 골경지신으로는 아보, 종림의, 용저, 준 이런 등속 불가수인여 이렇게 몇 사람에 지나지 않아.
근데 사실 이게 몇 사람이 지나지 않는다는 게 이게 깔아뭉개는 소리 같지만 사실은 아니에요. 정말 어떤 한 군주에게 이런 신하가 지금 벌써 4명이나 되잖아요. 이게 한둘만 있어도 굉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항우가 뛰어난 인물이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거꾸로 보면. 대왕이 성, 참으로 능, 뭐뭐 할 수 있다. 축, 낼 수 있다. 연. 우리가 수재의연금이니 뭐 이렇게 할 때 이게 또는 어떤 돈을 조금씩 뭐 책을 낼 때, 제가 책을 낼 때 보면 사람들이 돈을 이렇게 좀 내고 그랬었거든요. 그 전에. 그런 거예요. 이거 출연하다 할 때. 요게 출연이. 연이라는 것은 덜어내다, 버리다. 이게 연자거든요.
추는 무슨 추자죠?
출자는 낼 출자, 날 출자.
출연.
예, 예, 출연. 우리가 출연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수만 근의 금, 수만 근의 금을 이렇게 당신이 딱 내던져서 그것으로 행방간 이중간첩을 써. 우리가 간하면요, 간첩이에요. 그게 그 틈을 파고드는 거거든요. 임금과 신하의 사이를, 또 신하와 신하 사이를, 또 이 정부와 그 국민의 사이를 파고드는 게 이게 간첩이에요. 그래서 근데 그게 보통 우리는 간첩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대부분은 방간이에요. 이중간첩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중간첩이 되지 않으면 간첩 역할을 제대로 하기가 어려워요. 지금 초나라에 간첩을 보내요. 그러면은 초나라의 것만 얻어내가지고 그게 되냐고요. 얻어내지질 않아요. 그러려면은 한 나라의 정보도 넘겨줘야 돼요. 근데 별로 쓸모없는 정보. 그걸 넘겨주고 그리고 그쪽에서는 알짜배기 정보를 가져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중간첩이에요. 그래서 모든 간첩은 사실은 이중간첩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게 방간이에요. 이걸 방간이라고 하거든요. 간첩은 간첩인데 우리가 생각한 나를 위한 간첩이 아니고 반대의 간첩이야. 그래서 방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중간첩. 이중간첩을 써서 간기군신이요. 그 군신의 사이로 간, 이게 간이 동사예요. 사이간자가 그 틈으로 파고드는 거예요. 파고들어 이의 기심, 그들의 마음에 의심을 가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의혹을 일으키면 항왕의 의인이, 항왕의 사람됨이 의기신참이야.
그 뜻을 두는데 늘 어디다 두냐면 기, 뭔가 꺼리는데 뜻을 둬. 그러니까 뭐 아부가 얘기를 해도 잘 안 듣고 이게 꺼리는 거예요. 그 꺼리는 뜻이 있고 또 신참, 참소하는 말을 잘 믿어. 그 남이 헐뜯는 말을 잘 믿어. 근데 이게 항우만이 아니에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 우리가 거꾸로 생각해 보면요. 초의 우세가 계속돼서 초의 천하가 되었다면 장량이라든가 이 지금 여기 말하고 있는 진평이니 이런 애들은 완전 대역적이 됐었을 거예요. 아주 형편없는 인물들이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지들이 이겼기 때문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항왕의인이라고 했지만 이건 누구나 그런 거예요. 그 군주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꺼리는 뜻을 갖고 있고 그리고 참소, 헐뜯는 말을 잘 믿게 되어 있어. 그러므로 필내 상조여 반드시 안으로 서로 죽이게 돼 있어. 죽일 주자. 그러면 진평 말대로 하면은 항우가 자기 신하들 죽여야 되는데 안 죽여요. 근데 사실은 보통 일반의 군주 같으면 죽여요. 그만큼 이거는요, 오히려 항우가 굉장히 빼어났다고 하는 걸 이런 귀절이 오히려 증명해줘요. 항우는 스스로 죽인 적이 없어요. 자기 신하들. 한이 인 거병이 공주요. 한이 인, 이때를 틈타. 바로 이거 인자는 우리가 원인 인자지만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예전에 있었던 어떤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기초로 해서, 그래서 한이 이것을 틈타 거병이 봉지, 전쟁을 일으켜 초나라를 치면 공지, 항우를 치면 파초필이요, 초나라를 깨트리는 것은 반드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반드시야. 여기서 필자가 이게 동사예요. 여기서 꼭 그렇게 한다. 초를 깨트리는 거 꼭 그렇게 한다. 예. 그러자 한왕을 선타하고 한왕이 말하기를 아 좋다 하고 이에 출 황금 4만 근, 곧 황금 4만 근을 출내어 여평자 소위여, 진평이 소위 하고자 하는 바의 자 미천으로 주는 거야. 야, 줄렸자.
여 평자소위 진평이 하고자 하는 바에 쓸 미천으로 여 주었어요. 그리고 불문기 출입이요. 그것이 들고 나는 거에 대해서는 불문 묻지 않았다. 따지지 않았어요. 야, 너 지금 얼마나 썼어? 또 말하자면 이런 거 묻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 알아서 진평 네가 알아서 해. 그렇게 한 거예요. 지금 이 황금 4만 근 이런 거를 쓰는 거를 봐도요. 지금 한 나라가 그렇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대개 전쟁이 일어나면 늘 자금이 딸려요. 그렇잖아요. 병사들 먹어야 되지, 입어야 되지, 무기 뭐 이런, 그러니까 엄청난 돈이 쓰이는 거예요. 지금도 보면은 한 국가 예산에서 굉장히 많이 쓸데없이 그 소분되는 것이 사실 국방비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거는 생산이 돼. 또는 소비를 해도 그것은 다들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군사 이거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전쟁이 안 일어나면. 그렇기 때문에 그 국방비가 적으면 적을수록 사실은 맞는 거예요. 이 예산 편성이라는 거. 근데 지금 그런 상태에서 황금 4만 근을 이런 데다 썼다는 건 이 유방의 의인이 그렇게 뛰어난 인물이 아닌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술수를 부린다든가 이런 거로 뛰어나다고 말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군주가 취해야 될 그런 자세는 아닌 거죠. 황금 4만 근을 내어서 진평이 하고자 하는 바로 쓰게끔 주가지고 그것의 그 드나듦, 그 뭐 어떻게 쓰고 이런 거 묻질 않았어. 그러자 평이 다 이금으로, 평이 다 대부분이에요. 이 금, 그 금을 갖고 종방간어 초요. 초나라의 이중간첩으로 종 풀었어요. 그래, 이중간첩으로 싹 푸는 거예요. 그리고 선언, 말을 갖다가 퍼뜨리는 거예요. 우리가 선언하다, 말을 이렇게 펴단데, 그래서 말을 퍼뜨린 거죠. 뭐라고 말을 퍼뜨리냐? 종림의 등이 의 항왕장하여. 항왕의 그 699 후예들이 무슨 진짜 큰 군공이 있었냐면 그렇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지금 그런 말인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서 어떻게 하고자 하냐면 육 뭐뭐 하려고 한다. 여한우일하여 한나라와 더불어 하나가 돼요. 우일. 한나라와 똑같이 돼요. 한나라와 한 몸이 되어 이멸항씨, 항씨를 멸, 쓸어버리고 분왕기지요. 그 땅, 항우가 차지한 그 땅을 나누어 분왕, 나누어 왕노릇 하려고 한다라고 지금 말한 거예요. 그러자 항우가 과불신 종림의 등, 항우가 과연 종림의 등의 이야기를 불신, 믿지 않았다. 근데 이런 건 믿거나 말거나 한 말이에요. 이 맨 끝에 말 같은 경우. 왜냐면 이후에 항우가 이들을 안 쓴 게 아니에요. 썼어요. 썼고 실제로 항우가 이게 문제가 많은 인물 같았으면요. 지금 이런 말이 떠돌면 얘들 다 쳐냈어요. 다 죽이거나. 거의 죽였다고 봐야죠. 근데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런 점은 여기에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진평을 보면 알지만 진평이 처음에 항우 밑에 있다가 이 유방한테 갔을 때 유방이 얘기 몇 마디 나누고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유방을 자기 말에 같이 타는 그 사람으로 만들고 동시에 감군을 시켜요. 지금으로 말하면은 국정원 같은 그렇게 이 기무사 같은 그런 그 자리, 그 차고 자리에 앉혀요. 그러자 걔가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뇌물 받아 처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황금 4만 근을 갖다가 이런 걸 하는 건 진평 같은 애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왜? 4만 금을 갖다가 황금 4만 근을 갖다가 뿌린다라고 하면 실제로 진평 같은 녀석은 한 만금은 지가 처먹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이런 일들이 지금 이 선거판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깨부리고 막 이렇게 분열시키고 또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소문을 갖고 막 그걸 진짜로 만들고 상대 진영을 흔들고 또 자기 진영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거로 아주 미화시키고 그런 짓거리를 일삼는 그게 이제 진평 같은 녀석들이 하는 일인 거죠. 지금 그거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결과로 항우가 망했다면은 뭐 말이 돼. 근데 이 결과랑 아무런 관계없이 따로 항우는 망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일들이 지금도 정치판에서 행해지는데 참 좋은 일이 아니에요. 이런 일들이라는.
그런데 유방은 이렇게라도 하고 싶었던 거죠. 그 유방의 마음은. 자, 여기까지 하죠. 네.